오늘은 제가 구약을 통해서 복음을 좀 전하려 합니다. 성령님께서 제게 지혜를 주실 줄을 믿습니다. 성령님은 위로하시는 분이십니다. 위로의 영이십니다. 우리가 곤고할 때, 힘이 없을 때, 낙심할 때 우리 안에서 우리를 적극적으로 힘내라고 도와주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시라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은 어, 내 백성을 위로하라고 대언자에게 말씀을 합니다. 어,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고 바벨론에 의해서 전쟁에 패하게 됩니다. 그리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서 노예의 삶을 살고 있어요. 칠십 년이 다 돼갈 때쯤 됩니다. 얼마나 이들이 힘들고 고통스럽겠습니까? 이때 하나님은 대언자를 보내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내 백성을 위로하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내 백성은 이스라엘이죠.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좋은 아버지, 내 편이 되신 아버지, 나를 도와주시는 하나님, 내 형편과 사정을 아시고 내게 힘을 주시는 하나님, 이런 생각 가지고 있었을까요? 완전히 하나님부터 등을 돌려버렸습니다. 성전이 무너질 때, 내 형제가 죽을 때, 내 어머니나 내 자녀들이 죽을 때, 예루살렘이 피바다가 될 때 당신 어디 있었습니까? 우리가 쇠사슬에, 쇠사슬에 다리가 채워지고 손과 발이 묶여서 개처럼 이 먼 이방 땅까지 끌려올 때 당신은 뭐하고 계셨습니까? 그리고 벌써 칠십 년이 다 돼가는데 이스라엘은 하나님에 대해서 좋은 생각이 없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버렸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고생하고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나라를 잃고 포로로 끌려와 노예가 되었다면 인간이 당할 수 있는 고통 중에서 가장 수치스러운 고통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태어날 때부터 노예로 태어난 사람도 그 형, 그 삶이 얼마나 어렵습니까? 근데 처음에는 자유인으로 살다가 노예가 되었다면 그들의 한이 얼마나 대단했겠습니까? 그들의 서러움 아마 복받쳤을 겁니다.
그들이 눈물은 아마 그들의 침상을 띄었을지도 모릅니다. 그 고통은 이루 설명할 수 없을 정도로 정말 아팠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끝없는 절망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로잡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느닷없이 대언자를 보내서 내 백성을 위로하라, 내 자식을 위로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은 우리를 싫어한다라고 생각했어요. 우리를 미워하시는 분, 내게 관심도 없고 내가 굶는지 내가 배부른지 내가 아픈지 건강한지 전혀 관심도 없는 그런 하나님으로 그렇게 생각한 겁니다. 여러분, 제가 이제 구약의 복음과 신약의 복음을 나눠서 설명할 텐데 여러분 잘 들으십시오. 견고해집니다. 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징계 회초리를 드셨을까요? 율법 시대는 죄값을 반드시 묻습니다. 죄로 인해서 하나님이 채찍을 드셨는데 그 채찍이 바빌론이에요. 그때 대언자들이 뒤로 넘어져 버리잖아요. 왜 하나님 바빌론입니까? 그 많은 백성들 가운데 잔인하기로 소문나고 정말 무자비하기로 소문난 그런 사람들을 선택을 해서 이스라엘보다 더 악하고 포악한 사람을 선택을 해서 당신의 백성을 심판하려고 하십니까? 선지자들이요, 대언자들이 다 놀래 넘어졌습니다. 하나님은 죄값을 물으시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지었을 때 바빌론이란 채찍으로 이스라엘을 때리셨는데 얼마나 심하게 때렸냐면 이스라엘 나라 자체가 사라져버렸어요. 이스라엘 나라 자체가 뿌리채 뽑혀버린 겁니다. 나라가 지도상에서 사라져버렸어요. 그리고 이방인들이 이스라엘 땅을 점령해버렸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개처럼 끌려와서 노예 생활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죄값을 묻습니다. 그것이 칠십 년이었어요. 하나님 칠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죄값을 물었는데 바벨론 사람들은 긍휼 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했습니다. 성경에 보면 바벨론 사람들이 너무할 정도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호되게 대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죄값이 계산될 때까지는 징계에서 해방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이 율법 시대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은혜의 시대에는 죄값에 대한 징계가 없을까요? 여기서부터 잘 들으십시오. 죄값에 대한 징계는 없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하나님이 죄값을 요구하시잖아요. 그 죄값을 다 갚기 전까지는 징계가 사라지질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몇 년의 죄값을 매겼어요? 바벨론 칠십 년이에요. 거기서 하루도 안 뺐습니다. 일 분 일 초도 안 뺐어요. 딱 칠십 년이 채워질 때까지 그들은 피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러면 신약으로 넘어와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모든 죄값을 다 대신 계산해 버리신 거예요. 동이 서에서 먼 것처럼 빽빽한 구름 사라진 것처럼 우리 모든 죄값을 다 계산해 버렸습니다. 그러면 신약의 백성들에게는 징계가 없을까요? 있어요. 죄값을 묻는 징계가 아니에요. 들어보십시오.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가면 하나님이 채찍을 드십니다. 훈계하시고요, 꾸질하시고요, 우리 길을 막기도 하십니다. 근데 구약하고 신약하고 다른 점이 뭔지 아세요? 구약에는 죄값이 끝날 때까지 징계가 사라지지 않아요. 반드시 죄값을 계산해야지만이 징계가 사라져요. 근데 신약에는 이미 우리의 모든 죄값을 예수님께서 대신 다 갚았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 죄를 회개하면 하나님은 그 즉시 회복을 시켜주신다라는 겁니다. 징계를 거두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구약의 징계와 신약의 징계가 조금 달라요. 여러분, 성령님의 음성 들어보신 적 있어요? 제가 청년 때 금식기도 끝나고 처음으로 경험을 했었는데요. 영이 말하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또 다른 사람들의 영이 말하는 소리가 너무 생생하게 들렸어요. 전 검, 검, 진실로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제가 전에 아내 떠나고 나서 고삐 풀린 망아지처럼 살고 싶더라고요. 목사로 사는 게 너무 힘들었고 정말 아무것도 남지 않은 상황이 되어보니까 한번 망나니처럼 날뛰어보고 싶더라고요. 근데 제가 처음 또 느꼈어요. 내 영이 말하는 걸 들었어요. 그 주변 사람들의 영이 내게 말하는 게 너무 생생하게 들리는 거예요. 성령님께서 저를 막고 계시더라고요. 너 더 이상 날뛰면 안 돼. 너 스톱해야 돼. 여러분, 더 가면 성령님께서 내 안에서 평안을 제거해버립니다. 안식을 제거해버립니다. 삶의 의미가 없게 만들어버립니다. 그리고 결국 하나님께로 돌아오시, 돌아오게 만든다라는 겁니다. 신약 때에는 하나님이 훈계를 하십니다. 채찍질 하시고요. 징계도 하시고 꾸질하시, 꾸지람도 주시지만 방법이 달라요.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징계로 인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잊어버렸다, 버렸다라고 생각을 했잖아요. 근데 새번역 성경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아, 이, 개역 성경에는 여인이 자기의 젖먹는 자식을 잊을 수 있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불쌍히 여기지 않을 수 있겠느냐. 참으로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하리라. 보라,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네 성벽은 계속해서 네 앞에 있나니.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죠? 하나님이 그들을 잊어버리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불쌍히 여기지 않아서 버리는 사람이 있을지 모르지만 나는 너를 잊지 않았다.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다. 지워지지 않게끔 새겨놨다. 무너졌던 예루살렘 성벽을 나는 보고 있다. 내가 어떻게 회복시킬지, 내가 어떻게 이스라엘을 영광을 다시 회복시켜 주실지를 그것을 나는 내 머릿속에서 계속 구상하고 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할 때 예수님께서 그들보다 앞서가시면서 그들이 텐트 칠 자리를 찾으셨던 것처럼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독립을, 이스라엘의 회복을, 이스라엘의 영광을 계속해서 생각하고 계셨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징계를 당할 때는 하나님은 멀리 있는 분으로 보입니다. 나와 상관없는 분, 내게 관심이 없는 분. 다른 사람이 하나님 같고 내 하나님 같지가 않아요. 다른 사람은 돕는데 나는 미워하시는 것처럼 느껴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만약 하나님의 징계 아래 있다면, 또 징계가 아니더라 할지라도 우리 삶에 고난이나 힘듦이나 역경이 있다면 이것이 도리어 우리에게 복이 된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런 것들이 우리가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할 수 있는 축복의 통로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눈동자처럼 여기셨습니다.
자기 심장처럼 여기셨어요. 난 너를 보배롭게 여기고 존귀하게 여긴다. 난 너를 귀히 여긴다. 나는 너를 한 번도 잊어버린 적이 없고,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죄값 때문에 하나님이 때리시긴 하셨지만 하나님 마음이 얼마나 아프셨을까요? 얼마나 힘드셨을까요? 그래서 하나님 마음이 너무 조급하신 거예요. 내 백성들이 고난당하는 그, 그 카운트를 쉬고 계셨을 거 아니에요. 그 시간이 얼마나 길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겐 칠십 년이었지만 하나님께는 칠천 년처럼 느껴졌을 거예요. 내가 사랑한 사람이 고통을 당하는데, 내가 사랑한 사람이 힘들어하고 절망 가운데 있는데 어찌 하나님이 평안할 수가 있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 마음이 조급한 거예요. 칠십 년이 다 되니까 대언자를 부른 거예요. 대언자를 불러서 빨리 내 백성에게 가서 너 전해라. 내 백성을 위로해라. 이게 하나님 마음이에요. 여러분 그러잖아요. 좋은 소식이 있는데 하나님 빨리 전하고 싶은 거예요. 사랑하니까. 너무너무 사랑하니까 이 좋은 소식을 하나님께서 빨리 전하고 싶었던 겁니다. 여러분, 위로하라 위로하라 반복이잖아요. 하나님의 마음이 급하신 거예요. 여러분, 어, 하나님께서 좋은 소식을 전하시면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복역의 때가 끝났다. 이 말이 무슨 말이에요? 죄값 다 계산됐다. 너네 이제 죄사함 받았다. 너네 이제 누구도 너희를 얽매일 수 없다. 누구도 너희를 노예로 삼을 수 없다. 누구도 너희를 짓밟을 수 없다. 내가 죄 때문에 너희를 죄 가운데 내놨지만은 이제 죄값 계산됐다. 복역의 때가 끝났다. 내가 너를 회복시킬 거야. 내가 너를 일으켜 세울 거야. 내가 너를 머리가 되게 만들 거야. 위에 있게 만들 거야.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 이 절 보면 얼마나 감동됩니까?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해라. 그냥 스쳐 지나가듯이 말하지 말고 하나님의 마음을 있는 그대로 전해라. 하나님이 너희를 사랑한다. 하나님 너희를 귀히 여긴다. 하나님이 너희를 회복하시려고 계획을 가지고 계시고 벌써 하나님의 아이디어가 움직이고 계신다라고 전해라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아들었을까요? 못 알아듣죠.
왜냐하면 그때 당시 바벨론은 가장 강력한 나라고 파워가 세고 힘이 센데 무슨 수로 해방됩니까? 손에 잡히는 것도 없고 보여지는 것 없고 만져지는 것도 없고, 그런데 주변 국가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방해라고 도와주는 것도 없고요. 누구도 이스라엘 편이 되지 않아요. 근데 하나님은 동방의 고레스를 움직이고 계셨어요. 고레스에게 권력을 주셨고 군사력을 주셨고 리더십을 주셨고요. 파워를 주셨어요. 어마어마하게 하나님이 그를 힘을 주셨는데 왜 그럴까요? 내 백성 구원하라고. 우리는 여러분, 우리는 어쩔 때 눈에 보이지 않으면, 손에 잡히지 않으면 우리는 절망만 봅니다. 우리는 그리고 막 탄식하는 거예요. 왜 내 인생은 이렇게 뒤틀리고 힘들고 고통스럽고 끝이 없이 절망 가운데 있어야 합니까? 근데 여러분, 하나님이 움직이십니다. 하나님을 위로 위로하시는 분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풍랑만 봐요. 풍랑이 우리를 덮어버리고 우리를 수장시킬 것 같지만 하나님이 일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나가셔야 됩니다. 우리가 복역의 때가 끝났어요. 우리는 죄사함을 받았어요. 이 죄가 우리를 주, 주관할 수 없어요. 저주가 우리를 묶을 수가 없어요. 우리가 미련하고 어리석어서 우리가 삶을 잘못 선택을 해서 우리 인생을 어긋장을 만들어도 성령님은 역전시켜 주시는 분이십니다. 혼돈과 공허와 흑암으로 가득 찬 세상을 향해서 빛이 있으라고 말씀하셨을 때 unbelievable한 일이 벌어진 거예요. 빛이 생긴 거예요. 어둠이 산산이 부서져 버린 거예요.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한다. 내가 너의 힘이다. 두려워하지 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오른손을 붙들고 네와 같이 동행하고 있다. 여러분, 힘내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심판의 때가 끝나면 자유입니다. 복역의 때가 끝나면 자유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스라엘이 무슨 수로 그 노예의 삶에 해방되겠습니까? 불가지요. 근데 하나님이 복역의 때가 끝났다라고 말하는 순간 그들은 예루살렘으로 갑니다. 그리고 딱 칠십 년이 찼을 때 예루살렘 성에 돌을 놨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일점일획도 흔들림이 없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결코 정지함이 없는 이유가 예수님께서 우리의 복역의 때를 끝을 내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죄는 뿌리예요. 우리 육신 아래 죄가 뿌리를 내리고 있었는데 예수님이 죄의 뿌리를 잘라버리신 겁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우리를 예수님 안에 심은 거예요. 죄가 더는 열매 맺을 수 없도록 성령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돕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죄값 다 계산됐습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죄값 계산되면 누구도 우리 못 막아요. 누구도 우리를 발로 못 밟습니다. 어깨에 힘을 내셔야 됩니다. 나는 왕 같은 하나님의 자녀다. 여러분, 믿음입니다. 우리가 손에 잡히는 거 있으면 여러분 교회 나와서 엎드리겠습니까? 안 엎드려요. 여러분, 세상적인 복을, 복을 받은 사람 많아요. 이런 사람 하나님께 영광 안 돌립니다. 다 자기가 영광 가져가 버립니다. 우리는, 하나님은 당신의 영광을 사람하고 안 나눈다 그랬어요. 우리가 잘나서 우리가 뭔가 좀 괜찮아서 잘 되면 여러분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까? 아주 인색하게 영광 돌릴 겁니다. 마치 내가 잘난 것처럼 구십구 퍼센트는 내가 한 것처럼 영광을 돌릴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러분들은 하나님 아시잖아요. 우리가 지금까지 여기까지 걸어온 게 하나님 은혜란 걸 아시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예요. 그래서 고난이 유익이에요. 할렐루야. 이제 설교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죄값은 끝이 났습니다. 누구도 우리를 어, 어, 노예로 만들 수 없고 감옥에 가둘 수도 없고 묶을 수도 없습니다. 우리 예람교회는 제가 복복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오해하지 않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복 주는 걸 좋아하시는 분이에요. 어떤 분들은 복 그러면 막 기복 어쩌고 저쩌고 막 이상한 말 하는데 잘못 믿는 거예요. 하나님 여러분 잘 되는 걸 좋아하세요. 하나님의 아이디어가 엄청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날의 모든 민족과 나라 백성이. 저는 오후전입니다. 여러분 꿈을 꾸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절망하지 마십시오. 그 어떤 것이든지 간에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놀라운 화평을 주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결국 정죄함 없네. 생명의 성령의 법이 해방하였네. 예수 예수 오직 예수 예수, 예수, 오직 예수. 죄와 사망에서 나를 구원했네. 죄와 사망에서 나를 구원했네. 해방되었네, 해방되었네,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되었네, 해방되었네, 죄와 사망의 법에서. 예수 안에 있는 나에게 결코 정죄함 없네. 생명의 성령의 법이 해방하였네. 아멘. 있는 나에게 결코 정죄함 없네. 생명의 성령의 법이 해방하였네. 예수, 예수, 오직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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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직 예수. 죄와 사망에서 나를 구원했네. 죄와 사망에서 나를 구원. 할렐루야. 우리는 가난에 해방됩니다. 질병에 해방됩니다. 염려에 해방됩니다. 고통에 해방됩니다. 우리는 마귀에 해방됩니다. 모든 저주에 해방됩니다. 할렐루야.